안녕하세요, 낫군입니다. 오늘은 일본 현지에서 아르바이트를 구할 때의 전체적인 흐름과 주의사항, 그리고 간단한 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내용의 기준은 일본 현지에 있는 서비스업입니다. 접객업에도 이런저런 종류가 있겠지만 아마도 내용은 비슷비슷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르바이트를 구한 패턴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구인 광고를 보고 본인이 직접 연락하는 것입니다. 사실 가장 당연한 방법이지만 상당한 일본어 실력을 요구하는 방법이고, 그렇게 일본어에 아직 그렇게 자신이 없는 분들이라면 선뜻 선택하기 힘든 방법입니다. 그래도 저 개인적으로는 설령 실패하더라도 반드시 시도를 해봐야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원래 외국어 회화에서 가장 어려운 게 전화통화입니다. 이거 실패했다고 죄를 짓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무료로 일본어 회화 연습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점장도 나름 바쁜 사람이니까 최소한의 준비는 해주세요. 인터넷에 본인이 살고 있는 거주지역, 거기에 아르바이트 보슈라고 검색만 해도 리스트가 쭈루룩 나올 테지만 편의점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구인광고 잡지를 가져와서 보면서 그렇게 연락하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본인의 이력서를 아르바이트 중개업체에 올려놓는 방법입니다. 그러다가 연락이 오면 면접에 가는 거예요. 상당히 수동적인 방법이고 또 그만큼 마음은 편할 겁니다. 하지만 언제 연락이 올지 모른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죠. 그리고 또 재미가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좋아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업체를 이용하는 가게들은 정말로 사람 손이 부족한 곳들이에요. 인원의 교체가 많은 환경이라는 건 결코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세 번째는 지인 소개입니다. 말 그대로 친구 소개로 아르바이트를 들어오는 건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저는 신입이 필요해질 때마다 구인정보 사이트가 아니라 저희 점포의 그룹라인에 먼저 물어봅니다. 이렇게 해서 대부분의 신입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신입도 마음 편하고 저도 마음 편한 정말 좋은 방법이지만 제대로 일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소개자에게도 민폐가 될 수 있습니다. 일도 잃고 친구도 잃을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합시다. 지인 소개의 경우 소개자에게 2만에서 3만원 정도의 소개비를 지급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잘 상의해서 반씩 나눠 가지세요. 다음은 면접에 가기 전에 알아둬야 할 내용 그리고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절대로 면접 시간에 늦지 말 것, 그리고 당일 취소도 절대로 하지 말 것. 체인점 면접을 가는 경우라면 영업시간이 몇 시에서 몇 시인지 알아두고 적어도 어떤 서비스, 어떤 상품을 제공하는 업체인지 정도는 알아보고 갈 것. 이런 내용들은 인터넷으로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뭐 회사 면접에 가는 것도 아니니까 너무 지나치게 준비를 할 필요는 없지만 외국인이 외국에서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는 결국 성실함입니다. 그걸 증명할 수만 있다면 외국인이라는 사실은 더 이상 페널티가 아닐 거예요. 일본어 이력서 작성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요즘에는 이력서가 점점 필요 없어진 추세입니다. 어차피 다 어플리케이션으로 관리하거든요.
애초에 이력서를 받는 이유가 그 본사의 보고용으로 받는 거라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간단한 인적사항 정도만 적어서 가져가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면접에는 이력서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아요. 채용이 결정되고 제출 요구받곤 합니다. 그러니까 이력서 용지를 먼저 구입하거나 증명사진 먼저 찍지 마시고 괜히 돈 드니까 면접 내용을 확인하고 나서 준비합시다. 그리고 면접 스타일은 점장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지만 결국에 모든 점장이 원하는 인재는 성실하고 문제 안 일으키는 사람입니다. 이건 어느 나라나 똑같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면접을 볼 때 하면 안 되는 질문 하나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가끔 면접을 보실 때 피어싱, 젤네일, 붙인 눈썹, 그리고 수염 등이 괜찮은지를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질문이 뭐가 문제냐면 이게 만약 접객, 그 중에서도 식재료를 다루는 업종의 면접이었다면 이 질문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 관리자들은 이 사람의 근무 태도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상식을 걱정하게 됩니다. 이 면접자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는 둘째치고 이 사람을 상식 수준부터 가르쳐야 되는 사람이라면 덧붙여서 외국인이라는 선입견까지 더해진다면 채용하기가 많이 꺼려집니다. 이건 좀 여담인데요. 제 장인어른이 수염을 밀고 싶지 않아서 수염을 안 밀어도 되는 회사에만 지원하셨다고 합니다. 면접을 보실 때도 만약 수염을 밀라는 말을 들으면 그 자리에서 그만두겠다라는 말을 하셨다고 해요. 지금도 수염은 철저하게 지키고 계십니다. 직업은 엔지니어고요. 그런데 이런 행동이 용서받는 이유는 물론 업종의 차이도 있겠지만 그만큼의 실적과 능력을 주변에 증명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페널티를 감수하고서라도 지켜야 하는 개성이라면 이 정도 면접에 굴하지 마시고 그냥 다른 길을 찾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업무의 기본에 대해서입니다. 업종마다 가르치는 건 다 다르겠지만 가장 처음에 가르치는 건 다 이거예요. 인사하기. 일본에서는 일을 시작할 때 시간에 관계없이 오하요 고자이마스 라는 아침 인사로 시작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인사를 한 그 시점부터가 일의 시작이라는 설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듭니다. 첫 인사 외에 여러 가지 상황에서 가볍게 인사를 할 때는 오츠카레사마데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비슷한 의미의 고쿠로사마데스 라는 표현을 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도 손윗사람에 대해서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말을 쓰면 실례인 것처럼 일본에서도 그런 상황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일본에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을 거고 모든 경어 표현을 완벽하게 구사하는 것은 일본인도 힘든 일이지만 일본인들이 자주 틀리는 표현들을 외국인이니까 더욱 신경 써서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어떤 표현이 좋을지 잘 모를 때는 결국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같은 표현이 가장 범용성이 좋습니다. 참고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는 있다, 아르에 힘들다, 가타이가 합쳐져서 이곳에 있는 것이 힘들다. 그러니까 당신이 내게 해주신 것들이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런 의미로 고맙다라는 뜻입니다. 한자 공부를 해두면 이런 표현을 깊게 이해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예의 바른 인사는 정말 좋은 첫인상을 남기지만 가끔 너무 기합이 들어가서 오하츠니 오메니 카카리마스 뭐 이런 표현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이건 너무 같습니다. 조금은 긴장을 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마카나이와 종식의 차이점입니다. 우선 마카나이는 종업원에게 제공되는 무료 식사입니다. 가난한 워홀러나 유학생들에겐 그저 빛과 소금입니다. 마카나이는 가게마다 천차만별인데 팔고 있는 상품을 그대로 제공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마카나이만을 위한 메뉴를 따로 빼놓는 것도 있습니다. 아니면 팔다 남은 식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매일매일 메뉴가 달라지는 것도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짬처리죠. 음식점은 남는 식재료가 반드시 발생하니까 가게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고 꼭 남는 식재료 다 싸가세요. 식비를 잘 아끼는 사람이 결국 최고입니다. 반면 종식, 주쇼크는 종업원을 위한 유료 식사입니다. 보통 가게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을 할인된 가격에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료긴 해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요. 예를 들면 원래 1000엔에서 1200엔 하는 상품이라면 종업원에게 200엔에 제공하는 편입니다. 당연히 근무일에만 이용할 수 있고 테이크아웃이 가능한 점포라면 싸가는 것도 거의 대부분 허용합니다. 알바를 구하시기 전에 가게에서 제공하는 게 마카나이인지 주쇼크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tenant 점포, 그러니까 대형 쇼핑몰 안에 입점한 점포에서 일을 할 때는 해당 쇼핑몰의 직원 할인을 다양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구입 금액의 10%를 할인해주거나 아니면 아예 종업원용으로 메뉴를 따로 만들기도 합니다. 가끔 가다가 종식을 교환하는 점포도 있는데요. 그럼 출근할 때마다 매일매일 다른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일을 하며 면접을 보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러다 보면 연령에 관계없이 마음속 깊이 존중하고 싶어진 사람을 만나는 반면에 약간 험한 표현을 쓰자면 대체 지금까지 이 사람을 누가 용서를 해줬던 걸까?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겨우 아르바이트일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질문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